어떻게 보면 이렇게 마음, 감정, 감성을 따라가야 되나, 논리, 머리, 안정성 이쪽으로 따, 가- 따라가야 되나, 그 두 길의 선택을 해야 된다면 전 개인적으로는 미련 없이 마음을 따라가는 사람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아마도 어, 태오가 이, 이 자리에 들어가 있었었다면 그 이십 대에 한번 그, 어, 중국으로 단 유학돈, 어, 유학 돈을 그냥 미국에다가 쏟아부어서 아마 <laughs> 글로 가서 공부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뭐 조금 더 먼 상황이지만 어, 공대 나왔으니까 뭐, 뭐 실리콘밸리에 가면서 중간에 좀 시간 될 때 뉴욕 갔다 갔다 하- 하면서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게끔 좀 조금 논리는 완전히 포기하지를 못하니까. <laughs> 근데 이제 뭐, 어, 뭐 그냥 그런 것 같습니다. 네.